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증권티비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메디포스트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디포스트의 주가가 꿈의 캔들이 떴습니다. 십자형 도찌 캔들이 떴고요. 아랫꼬리가 살짝 더 긴 상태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 하면 수요가 공급보다 강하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들, 메디포스트의 주가가 최근 내려갔던 이유부터 아시는 게 중요해요. 어, 이게 파월 연준 의장이 어, 얘가 이제 내년도 금리 인하를 사 회에서 이 회로 줄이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고, 트럼프의 임기가 시작이 되고 나면은 인플레이션이 유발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속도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죠? 그럼 이게 메디포스트 본연의 잘못인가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죠? 메디포스트는 분명하게 카티스템을 바탕으로 매출이 늘어나는 전환점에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 구간으로 접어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그죠? 자, 일본 쪽으로도 진출을 하고 미국, 유럽 쪽으로 진출을 하고요. 매출은 늘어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내렸다가 십자형으로 수요가 강한 도찌형 캔들이 등장을 해주는 시점은 상승 시그널이 만들어지는 구간이다라고 판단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줄기세포 관련한 제약 종목입니다. 그죠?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것은 파월은 고춧가루를 뿌렸지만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헬스케어 쪽으로 약값을 인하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대형 바이오 제약 종목들에는 손해가 날 수 있는 이야기를 했지만 중소형 바이오 종목들에게는 이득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한 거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지금 이러한 상태에서 메디포스트 쪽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 글로벌 흐름 좋죠. 어쨌든 정책적으로 가는 방향, 트럼프 사 년 동안 좋은 흐름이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잠깐 파월의 고춧가루 때문에 주가가 떨어져 내렸을 뿐이라는 거죠. 요즘 같은 우리나라 시장에서 돈을 못 버는 기업들에 대해서 불신이 가득한 시점에 돈을 벌기 시작하는, 돈을 잘 벌고 있던 제약 종목은 여러분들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고, 게다가 지금 미국 증시 흐름만 이야기를 드렸는데 한국 증시 흐름으로도 어떻습니까? 첨생법 관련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은 포기할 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사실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윗꼬리 음봉 캔들이 만들어지는 이 시점에 매도를 잘 했어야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타점을 매도 타점으로 못 잡았다면 당연히 여기에서 매수를 대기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 매수를 대기할 때 어떤 신호를 포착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요 신호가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만 왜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를 하시는지, 왜 다른 종목들에서도 항상 추격 매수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뻘겋게 물 들어오고 여기에서 매수 신호 잡히는 이런 시점에 들어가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 연속 상한가를 갔습니다. 왜요? 매수 신호가 바닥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자, 월봉 차트 보시면 그렇게 하락하던 이 종목도 매수 신호가 들어오고 뻘겋게 물든 다음에 이 연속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죠? 이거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이 첫 번째 상한가 갔을 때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신세계 아이엔씨라는 종목도 보시면요. 매수 신호 찍히고 뻘겋게 물 들어오면서 미친 듯하게 상승하고 상한가 오늘 매수 신호 뜨면서 오늘 사도 괜찮을 정도로 매수 신호 자리 잡아준다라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요 지표 제가 지금 자랑하는 거냐? 아니죠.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제가, 자 보세요. 메디포스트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만 원까지 간다, 손목 걸겠다라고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고요. 삼백사십일 분이 봐주셨고 그 자리가 두 달 전이면 여러분들 이 자리예요. 제가 여기 지표가 떠 있으니까 이런 이야기를 드린 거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제발 저렴할 때 삽시다. 그래서 제가 요거 전부 나눠드리고 제 채널 커뮤니티 탭에 들어와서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받았다, 지표 받았다 라고 하시면서 삼 주 전부터 댓글 서른일곱 분이 남겨주시고 계시죠. 자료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표 받았습니다. 이렇게 투명한 채널이 운영되고 있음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사용법부터 말씀드리고요. 메디포스트 여러분들 제가 보는 가격 그리고 수급 분석까지 추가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건 외우세요. 이슈, 수급, 실적 이런 건 전부 다 힌트에 불과합니다. 결국 핵심은 돈이에요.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죽쓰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 증시를 크게 주도하는 산업이 여러분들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 정도인데 코로나 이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밑에서 매집한 작전 세력 혹은 외국인 기관들이 이 종목들에서 전부 차익 실현을 최근 해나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주식시장이 올랐다가 떨어지고 홍콩 오르는데 얘는 못 가고 이런 흐름들을 자꾸 보여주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지표를 몇 개 한번 좀 더 추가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주가를 들어 올리죠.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니까 또 들어 올려요. 자, 에이치엘비는 뭐가 달라요? 안 달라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바닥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리고요. 고점이라고 느낄 만한 구간에서도 매집하니까 들어 올립니다. 항서제약 쪽 이슈가 나오고 나서 급락을 했지만 매집한 신호가 들어오니까 또 올라가요. 그럼 우리는 자동적으로 이제 뭘 해야 되죠, 여러분들? 맞아요. 바이오, 반도체, 이차전지처럼 큰 손들이 매집 중이었던 종목, 이런 종목들 파악해서 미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눌러주셔야 되겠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포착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답장 드리고 있어요. 장전에 한번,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잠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하루 네 번을 확인해서 답장 드리고 있어요. 만약 이십사 시간 넘긴다? 여러분들 그대로 일일이 버튼 누르시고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시세포착 이렇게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요 지표 전부 전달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셔도 좋긴 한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종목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종목 이름 한 번만 딱 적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 있겠죠. 그럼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기다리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은 고민 해결하시고 지표 챙기시고, 저는 열혈 구독자 한 분 더 생기고, 이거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상황입니다. 그죠? 저는 여러분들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한번 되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이 지표는 여러분들 전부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간혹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거 바이오 종목 애들에만 적용되는 거냐, 아, 난 이런 종목들 조금 다루기 싫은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태성 볼까요? 얘도 어때요? 매집하고서 건전하게 주가 계속 들어올립니다. 그죠? 뭐 현대차는 어때요, 여러분들? 현대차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집하고요, 들어 올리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높아 보였는데 매집한 신호 뜨니까 주가를 그대로 들어 올려버리죠. 뭐 엘지엔솔 아주 건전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얘도 어때요? 매집을 하고 나니까 결국에는 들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핵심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고, 이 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의 향후 몇 년간을 책임지게 될 거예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시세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제 영상 사랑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고민은 조금 덜어놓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 이어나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최근 외국인들의 수급이 붙어주는 모습을 보이다가 개인 투자자로 이 수급 흐름이 넘어갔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도지형 수요가 강한 캔들이 나왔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생각보다 약할 수 있겠다. 즉 기술 반등이 살짝 일어났다가 주가가 다시 눌리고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다시 들어와 줄 때 강하게 반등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어느 가격에서 메디포스트를 샀다라고 한들 여러분들 매수 신호가 다시 이렇게 들어와 주는 시점이 될 때 평균 단가 조절을 수급까지 체크해 가시면서 이슈가 여전히 살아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종목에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뜰 때 평균 단가 조절을 하셔야 될 거고, 우리의 목표 가격은 여러분들 일단은 이전 저항 대역과 지지 대역이 강하게 이루어지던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정도까지를 목표 가격으로 살펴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죠? 자, 그러면 요렇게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아, 내가 어느 가격에서 몇 퍼센트의 비중을 추가로 넣어줘야 내 평균 단가가 현재 여기니까 얼마가 되어서 요 자리까지 왔을 때는 백 원이라도 수익으로 나갈 수 있겠다. 이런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것을 제가 영상에서 다뤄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여러분들 각자의 평균 단가가 너무나도 다 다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메디포스트 대응이라고 일곱 글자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에 맞는 대응이 취해질 수 있도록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일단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 우리가 목표 가격으로 잡고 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전 기준이 되는 자리 그리고 거래량의 이런 흐름들 놓치지 않고 이런 것들이 무너지지 않을 때 갈 수 있으니 항상 수급과 이슈, 캔들 이런 것들 체크해 가시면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에 알맞은 대응을 잘 하셔서 대박 내시고 적어도 백 원이라도 수익으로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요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